안녕하세요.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 오늘 또 새로운 제품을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진짜 요거 나온 다음에 스탠드 펌프가 안 팔릴 정도로 좋은 제품입니다. 보통 이제 이 샤오미 전동 펌프가 있었는데 그거에 인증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국내에서 판매가 어려웠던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 전동 펌프인데 한번 요거는 인증을 KC 인증을 받고 출시가 된다고 얘기를 해요. 지금 요거는 샘플입니다. 그래서 열어보면 이렇게 파우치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본체가 이렇게 잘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본체가 있고, 그 다음에 또 박스가 하나 더 있는데 여기에는 보여드리면 충전 C타입으로 충전하는 케이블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에어 공급하는 에어 호스가 있고, 그 다음에 차량에서 충전할 수 있는 차량 충전용 시거잭 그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공이나 이런 것도 넣을 수 있는데 얘 같은 경우는 프레스타, 기본은 이제 차량하고 전기자전거에서 많이 쓰는 슈레더 타입입니다. 그래서 이 제품을, 본 제품은 이 형태로 돼서 여기 보시면 이쪽에 있죠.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세팅하면 사용할 준비가 끝난 겁니다. 그래서 전원 버튼을 꾹 누르면 전원이 켜지고, 여기 이제 SOS 버튼을 누르면 라이트가 들어옵니다. 라이트가 요렇게 요런 기능이 있어요. 그리고 PSI 세팅은 PSI로 되어 있는데 뭐 아무튼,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로 해서 조절을 하고, 그 다음에 자신이 원하는 세팅 값을 해놓고 나서 이 형태로 해서 바람이 들어갑니다. 이게 최대 150 PSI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차량이나 자전거, 뭐 오토바이 이런 쪽에 사용을 할 수가 있고, 기본으로 나와 있는 게 이제 슈레더 타입이기 때문에 슈레더 타입으로 해서 슈레더 타입이 이제 오토바이나 전기 자전거, 차량 이런 게 돼 있고, 프레스타 같은 경우는 이제 일반 MTB나 그 일반 MTB road 타이어 바람을 넣을 때 사용이 가능합니다. 투어를 이제 자전거 타시는 분들 같은 경우 요거 투어를 갈 때 요거 하나만 있으면 몇 명이 같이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게 지금 가격이 45,000원, 50,000원 정도, 50,000원 그 정도 책정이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보통 이제 우리가 스탠드 펌프가 저렴한 건 30,000원부터 50,000원 사이까지 있는데, 개인적으로 얘는 이제 게이지 자체가 이 수치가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상당히 제가 볼 때는 괜찮다고 봐요. 그리고 이제 보면 여기 밑에 보면 C타입하고 그다음에 시거잭을 하고 USB는 아마 얘가 그 배터리 형태로 해서 이렇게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뭐 이런 데에서 USB는 별 쓸모는 없습니다. 그래서 충전은 C타입이나 아니면 차량에서 충전할 수가 있는 시스템에서 그 이제 몇 분 보여드렸는데 매장 사장님들이 굉장히 좋아하셔가지고 선주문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이 제품은 아직 KC 인증을 받지 않은 샘플이에요. 샘플이고 이제 인증을 받으면 제가 이제 스토어에다 올려놓든지 하겠습니다. 이거 혹시 관심 있는 분은 댓글 달아주시면 판매가 언제부터 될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전동 자동 펌프를 소개해 드려 봤습니다. 이제 아마 투어를 다닐 때 기본적으로 요거 막 스탠드 펌프 가지고 다니는 것보다 요거 하나 딱 있으면 깔끔하게 되리라 생각합니다. 이상 좋은생각 황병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